써야 되겠죠. 자, 봅시다. 그러면 이렇게 ABC라고 돼 있으면 ABC 있을 때 BC부터 계산하고 A를 마지막에 계산해도 되고, 아니면 AB를 계산하고 난 다음에 C를 계산해도 돼. 근데 뭐가 안 된다고? AB하고 BA 이렇게 거꾸로 계산하는 건, 순서 바꿔서 계산하는 거는 용납이 안 된다 그랬지. 그래서 순서를 반드시 지켜야 되는데, 우리가 행렬의 계산은 조금 복잡한데, 행렬인 이유가 행렬 이렇게 돼 있는 게 앞에 있는 A, B 있다면 A에서는 행이, B에서는 열이 계산이 되는 거야. 행렬. 자, 이게 무슨 이야기예요 했을 때, 자, 먼저 AB를 계산한다고 하면 A, B 이게 계산이 될 때 앞에 있는 거 행하고 뒤에 있는 열이 계산이 된다고. 자, 그러면 우리는 앞에가 몇 행이야? 2행이지. 뒤에 있는 애는 뭐? 2열. 보여? 2행, 2열 보이지? 그럼 결과값이 2행, 2열짜리가 만들어지는 거야. 자, 그러면 1행, 1열, 행, 열 계산하면 2A. 그 다음에 행, 열, 1행, 2열 계산하면 3A. 그 다음에 행, 열 계산하면 이렇게 계산하면 2. 그 다음에 또 2행에 있는 행, 열 계산하면 3. 이렇게 계산됩니다. 이거 연습 엄청 많이 해야 돼. 행렬, 행렬. 그러면 이게 AB고, 그 다음에 AB하고 C를 계산해야 되니까 이제 2A, 3A, 2, 3 하고 C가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3. 이 계산이 상당히 복잡합니다. 이거 좀 잘 봐야 돼. 자, 그럼 첫 번째 행하고 여기 있는 열하고 계산할 거야. 행에 있는 2A하고 2를 곱하고, 그 다음에 요거 더하기 3A 곱하기 마이너스 4. 얘가 1행 1열의 계산이 끝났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행, 열 요렇게 2행 2열짜리 계산이 됩니다. 빨간색 빨간색 하니까 또 잘 안 보이네. 자, 그러면 자, 여기서 행, 여기 있는 열 요걸로 계산합니다. 그러면 아이고, 여기 뭐였어? 마이너스 1인데.
자, 그러면 행렬, 행렬 계산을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는 요거 행, 열. 그래서 1행 2열이 되는 거야. 1행 2열. 그러면 2a 곱하기 마이너스 1 그리고 더하기 3a 곱하기 3. 얘가 1행 2열. 그 다음에는 또 2행 1열이 계산되는 거야. 2 곱하기 2 더하기 3 곱하기 마이너스 4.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2행 2열이 계산되는데 2 곱하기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아이고 더하기 3 곱하기 3. 처음엔 이렇게 힘들어도 나중에 가면 곱하기 연습하면 또 어느새 그냥 쑥쑥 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2a 곱하기 2 하니까 4a, 그 다음에 3a 곱하기 마이너스 4 하니까 마이너스 12a, 그리고 뒤에 있는 애는 마이너스 2a, 그 다음에 9a, 그리고 여기는 4하고 3, 4, 12, 마이너스 12, 그리고 마이너스 2하고 9. 그러면 첫 번째는 마이너스 9a, 두 번째는 7a, 그 다음에는 마이너스 8 플러스 7 이렇게 되네. 근데 모든 성분의 합이 제로래. 어허, 그러면 마이너스 9a, 7a, 마이너스 8 플러스 7 얘를 다 더했더니 제로. 뭔가 계산 잘못했나 본데. 그러면 마이너스 2a. 어허, 어디서 계산이 잘못됐을까요? 3, 4, 12,
9A가 아니라
2a, 3, 3은 9?
8. 마이너스 8A.
아, 여기가 마이너스 8a였네. 오케이. 그러면 마이너스 8a 플러스 7a 마이너스 8 플러스 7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a 그리고 마이너스 1은 0이니까 a가 1 이렇게 나오겠네.